2일 사무엘상 26장 10사람이 기부하여 와서 사울에게 이르러 가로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산에 숨지 아니하였 나이까 사울이 일어나 십0황무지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과 함께 십0황무지로 내려가서 광야 앞 하길라산 길가에 진친이라 다이시 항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항무지로 들어옴을 깨닫고 이에 탐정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일어나 사울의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네레아들 군대장관 아부네리 요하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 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이시 햇사람 아히멜렉과 수리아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세에게 물어가로되 누가 나로 더불어 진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아비세가 가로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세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혔고 아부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누웠는지라. 아비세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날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붙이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온이 나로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다이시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또 가로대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 죽을 날이 이르거나 혹 전장에 들어가서 망하리라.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 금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하고 다이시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깨단, 깨든지 이를 보든지 알든지 하는 사람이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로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다. 잠이 었더라. 이에 다이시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산거가 멀더라. 다이시 백성과 네레아들 아부네레에 대하여 외쳐 가로대. 아부네라 너는 대답지 아니하느냐. 아부네리 대답하여 가로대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다이시 아부네레게 이르되 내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중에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내가 어찌하여 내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중한 사람이 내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내 행한 이 일이 선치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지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결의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사울이 다이의 음성을 알아듣고 가로되, "내 아들 다이사, 이것이 내 음성이냐?" 다이시 가로되, "내 주왕이여내 음성이니이다." 또 가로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청건대, 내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경동시켜 나를 해아려 하느니가. 여호와 시면 여호와께서는 재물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나 원한 나이다마는 만일 인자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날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붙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런데 청컨대 여호와 앞에서 먼 곳에서 이제 나의 피로. 땅에 흐르지 말게 하소서. 하옵소서. 소하 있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댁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오리 가로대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이다 돌아오라. 내가 오늘 내 생명을 귀중히 여겼음증 내가 다시는 너를 헤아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다이지 대답하여 가로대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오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각 사람에게 그 의와 시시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날 왕을 내 손에 붙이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치기를 원치 아니하였습니다. 오늘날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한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사오리 다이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이다. 내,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고린도전서 13장 너희의 쓴 말에 대하여는 남자가 여자를 기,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의 영고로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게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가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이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의 절제 의 못함을 인하여 사단으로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권도요 명령은 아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하나는 이러하고 하나는 저러아니라 내가 혼인하지 아니한 자들과 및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혼인하라. 정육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혼인하는 것이 나으니라. 혼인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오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리지 말고 만일 갈리지라도 그냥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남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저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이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속받을 것이 없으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수 있으며, 남편된 자여, 내가 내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수 있으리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나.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하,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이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자유할 수 있거든 차라리 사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죽게 속한 자유자요. 또 이와 같이 자유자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죽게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된 자가 되어 의견을 고하니 내 생각에는 이것은 좋으니 곧 임박한 한난을 인하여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었느냐 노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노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 후니 때가 단축하여 증거로 이 후부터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아니하는 자같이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하라 이 세상의 형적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꼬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꼬 하여 마음이 나누이며 시집가지 않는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꼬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하게 하여 분유함이 없이 줄을 섬기게 하려 함이라 누가 자기의 처녀딸에 대한 일이 이치에 합당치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홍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마음대로 하라. 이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혼인하게 하라. 그러나 그 마음을 굳게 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처녀 딸을 머물러 두기를 마음에 작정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처녀 딸을 신집 보내는 자도 잘하거니와 시집 보내지 아니하는 자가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가 그 남편이 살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하여 자기 뜻대로 시집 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10편 42편 43편. 하나님이여 사슴이 신의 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생존하신, 생존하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배울고 사람들이 종일 나더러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니, "내 눈물이 주야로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찬송의 소리를 바라며 저희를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에도 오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내 네, 하나님이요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낭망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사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파도와 물결이 나를 엄몰하도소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 인자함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재로 인하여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말하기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치 아니한 나라에 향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여 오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인하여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어 나를 인도하사 주의 성상과 장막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단에 나아가 나의 극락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으시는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에스겔 5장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취하여 삭도를 삼아 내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에 달아 나누었다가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털럭 3분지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3분지 1은 가지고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지일은 바람에 흩트라. 내가 그 띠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가져내 옷자락에 싸고 또그 가운데서 얼마를 가져 불에 한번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 가운데에서 두어 열방으로 둘러 있게 하였건을 그가 내 규례를 거스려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 둘러 있는 열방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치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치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도 행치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희 중에 벌을 내리되 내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내가 전무 허무하게 내게 내릴지라 그리한즉 너희 중에서 아비가 아들을 먹고 아들이 아비를 먹으리라 내가 벌을 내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들으리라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송서를 더럽혔은 즉, 나도 너를 아껴보지 아니하며, 극류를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는 가운데서 3분지 1은 온역으로 죽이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3분지 1은 너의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3분지 1은 내가 사방에 흩고 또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에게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시원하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또 너를 황목해하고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 중에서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 능력거리가 되게 하리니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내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 있는 이방인에게 내가 수욕과 조롱을 당하고 경계와 개의한 것이 되리라, 나 여와의 호 말이니라. 내가 면막히 하는 기근에 독한 살로 너희를 멸하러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너희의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내가 기근과 악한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 온역과 살육으로 행하게 하고, 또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와의 호 말이니라.